사기의 복, 저강처럼 기성강화. 너 가라. 무도 지킨 다음에 정비하고 한쪽 먹어야 된다고. 방어하는 것 자체가 어렵진 않은데 과연 남은 병력으로 얘네를 조질 수 있을까요? 빨리 먹고 해산? 아니, 막말로 무도는 버려도 돼요. 내가 한중이면 더 괜찮아. 한중 먹고 여기 치면 되거든. 그러니까 나도 그럴 것 같아가지고 이 조조놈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예, 생각하는 것만큼 호락호락하지 않아서 옳다구나 하면 또 먹어버려요, 얘가. 예. 저장. 8월달이죠?
知道了。知道了。
일단 하나 보내서 잠깐의 시간이라도 커버를 좀 칩니다. 예. 왜냐면 내가 지금 운제가 없어서 성문을 뚫어야 되거든. 그래서 시간이 좀 걸려요. 예. 1200명이면은 얘네 못 나오잖아, 지금.
出发。
일단 이렇게 해봅니다. 뭐야, 이 와중에. 여자들끼리. 자.
开始吧。
아, 붕어지? 주박사 좋구요. 보냅니다. 조금만 더 콜 치면 돼요. 제발. 좀만 버텨. 야, 너희들, 제발 좀만 버텨. 좀만 버텨줘. 와, 이 내부대라, 이게. 자, 제발, 제발. 버티면 돼. 주박사, 당신이 힘입니다. 버티면 돼요. 할 수 있어요? 내가 먼저, 먹었다. 나이스. 자, 됐어, 됐어. 예, 동맹 무조건 먹어야 돼요. 무장 이동합니다. 싸그리 뺍니다. 아, 못 뺀다. 저 전쟁 중에 못 뺀다. 아, 이거 잠깐만. 잠깐만. 문제 편지하고. 아, 두 개는 안 되네. 설마 프로로 다 잡히지 않겠지?
9,000명으로 27,000 좀 오반데, 솔직히 말하면.
交给我吧。
3,000명? 버티고 가기? 한번 버텨봐.
尽管放心吧。
前进吧！敌军向我方领地进军了。
아이씨. 저 망할 놈의 새끼. 와, 돌아서 한중치네. 와. 그리고 둘 중에 하나는 내 나라 이거구만. 마초. 기다려. 근데 잠깐만, 여기를 올라면, 잠깐만. 설마 너희들이? 아니요. 마초 올인이 아니라 못 와요. 왜냐? 여기 진창하고 여기 오장원 있거든요? 조조 100% 나와요. 못 와. 절대 못 와. 분명히 여기쯤 오면 여기 뚫을 때 얘 출전 100% 합니다. 왜냐? 얘 지금 동맹이 아니거든. 남의 땅 밟고 와야 되거든. 간다. 일단 나 묻어 막자.
出发！
얘 여기 못 뚫고 와. 절대 못 와. 여기 남의 땅 밟고 와야 되기 때문에 얘 무도 지킵니다. 뭐 안 되면, 예.
全军前进！趁此机会，让天下知道我们的强大。
야, 일단 너 대기 타봐.
知道了。
야, 우리, 아, 성문 뚫렸냐? 뚫렸지, 우리. 야, 뒤로 와봐.
出发！出发！出发！
태평 요술, 육도비계, 선동도발, 육도비계. 아, 불 지르는 게, 성벽이 남아있으면 불 지르는 게 최고인데. 에스키 장행 조져라.
出发！
机不可失，冲啊！
现在必须忍耐。那么，尽情迷惑吧。
까고. 자, 이 새끼 순삭시켜, 빨리.
交给我吧。交给我吧。
遵命。
야, 너 다 뒤로 와봐.
就 是现在，
야,
出发！
解决敌人。
개활지에서 싸우자. 나와.
领命。
遵命。
아, 물렸어? 일로와. 너 조진다, 이 새끼야.
前 进吧。
다음.
是被打败了吗？
前进吧。
당신 나오세요.
遵命。
여맹, 한수, 성공형. 여맹이 조지자.
就是现在，一举攻入！
방어기동, 창병 공격, 혼동도발.
那么，尽情迷惑吧。
강단이 아이고.
失 策交给我吧。
우리가 이긴 거지? 일로와, 이 새끼야.
真 身去，前进吧。
어디서, 씨. 다음.
失策，
자, 누군데? 5천 누구야?
前进吧。
일로와. 예, 작군이 오합지졸.
出发。
한수, 한수 죽여버렸다.
大家跟我 来！
이현TV가 한수 죽여버렸고, 나이스죠?
请交给我吧。
지금 유튜브에 이현님 있나요? 예, 있다면 당신이 지금 엄청난 일들을 했어요.
出发。
한수를 죽여버렸어.
那么，尽情迷惑我吧。
예. 이현, 한수 죽여버려가지고, 우리 쓸 말들이 없었네요? 마추 등용 안 되겠는데? 죽은 게 좋은 게 아니에요, 근데. 마추 진짜 못 와? 절대 못 와. 이거, 주박사.
好吧，
또 누구 쓸만한 애 있나? 주박사, 성류, 도안이. 그러니까 뭐 등용은 되겠죠. 근데 이제 조금 예, 괜히 걸리적거릴 여지가 생겨버리면 안 되니까. 혼도. 자, 일단 마초가 올 수 있겠죠. 자, 일단 전쟁이 아니니까 이동. 일단 저기는 100% 무다. 제 마초 설마.
嗯，就是这样吧。
이게 와야 되니까 대충 진짜 오장원 뚫린다라고 생각하면 나 바로 저기 때리러 갑니다. 여기 부셔야지. 야, 조조야, 설마, 야, 니네 집 박살나고 있어. 아, 잠깐만. 여기가 지금 몇 명이냐? 코로. 주박사, 당신 회사하세요.
知道了。
회사했다가 다시 나오세요. 등용도 한 명 가고.
应该有理想的人选吧。
그나마 좀 쓸만하네. 양임이 가시고. 그렇지, 나오지, 너희들이. 야, 27은 너무하잖아. 30년 동맹, 나이스! 좋았어. 와. 야, 기다려봐. 야, 씨. 역공 간다. 야, 너 기다려봐. 잠깐만. 이거, 잠깐만. 내가 한중 가자. 내가 한중 가고, 10명이지. 한중에서, 원래 있던 애들, 88 됐지? 됐어. 뒤졌어. 이제 조조한테는 엎드리고, 자, 얘는 5죠. 해산. 저장 한번 하자. 36개월 동안 서쪽 다 평정합니다. 마초랑 싸우면 돼, 이제.
立即 着手吧。
자, 나 한중 가지. 한중에서 다시 나옵니다. 예. 돌았죠? 진창하고 오장원 뚫고 온대요. 예. 사실상 도른 겁니다. 이거 무조건 깹니다, 진짜. 이 시리즈는 무조건 깨요. 오늘. 묵혀뒀기 때문에, 자. 진창은 뺏기겠죠?
愿意为你效劳。
今后我会尊您为主公。
应该有理想的人选吧。
这交给我吧。
일단 이 와중에 등용을 빨리빨리 하고요.
应该有理想的人选吧。这样，
我明白了。
등용하고, 잠깐만요. 등용하고, 양송이 참 빨리도 오시죠, 양송이.
只有您才是我的 真正主公。
자, 그 다음에 잠깐만, 연애 베풀어서 친밀도 빨리 올리고요.
我会誓死效忠。
방아? 방아는 뭔데? 아니고요. 됐어.
我会誓死效忠。
장의까지 한중 다 흡수. 충성도 높고,
可抱歉，抱歉，你好吗？
지금은 아무리 쓰레기라도 지금은 인재를 얻을 때입니다. 사람이 중요합니다, 지금은.
真是光荣之至。
왜냐면 지금 한수마저 죽었기 때문에. 자, 94, 95, 나머지 100%. 아하, 여기가 조금 없구나. 무슨 말인지 알아요. 하지만 그런 아이들마저도 여포 같은 놈이어도 어쩔 수 없어요. 지금은 설마 야 3일?
敌军向我方领地进军了。
한중 목지 12,800? 와, 너냐? 일로와.
뒤졌어, 진짜. 마추야, 기다려. 내가 너 서량 다 먹어줄게.
立即着手吧。
그리고
您今天有何贵干？
동지와 사병 최대? 이거 늘리는 게 뭐죠? 이게 동지화가 늘려주는 건가요? 동지화 경험치 사병 최대? 잠깐만. 아, 사병을 따로 하는 거고. 단련 책무 없네. 예, 독수리 오형제. 이 정도면은 뭐 일단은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신사는 계속 보낸다. 2연 좋네. 동지수 늘어나는 거? 그러니까
您今 天有何 贵干？
이게 동지수 늘어나는 거네요. 동지와 손상에 가세요.
这个提议怎么？
请交给我吧。
동지 확장 뜨네. 동지 확장이라고. 돈 쓰고 절대 못 와. 야, 조조야, 너 5장은 털리고 있어. 잘 생각해야 된다.
抱歉，打扰了。
没问题。
3만이 오시겠다. 이렇게 되면 자, 두 가지입니다. 네, 두 가지예요. 자, 여기 병력 갖고 여기 때려봤고요. 못 오거든? 나머지 절대 못 와. 아니면 15,000이면 여기 충분히 3만 명 정도는 내가 그냥 봤거든요. 성 개박살나도. 괜찮다. 4명 갑니다. 4부대 3,000. 조조 안정치려는 듯? 모르겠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지금. 조조의 의중을 알 수가 없네.
好的，
我明白了。
遵命。好的，
네 부대로.
明白了。
저긴 내가 충분히 막아요. 성이 박살이 날 지연정. 예. 막을 수 있어요. 충분히 막아요. 조조머리 순욱일 거예요. 자, 운제 2개. 안 되네. 하나 들고 와, 그럼.
我会展现 我的武艺。
운제 하나 들고 가고.
저 조조 대가리 누군데 지금? 사마인데? 하우돈. 이거 사마이먼에서 나올다고 하기엔 너무 바보 같은 짓인데? 순욱은 어디 갔어? 순욱 태수로, 진류태수로. 순단, 이거 순윤대 순단이라 바뀌었네. 이거 유협인데 유창으로 바뀌었고, 이거 이름 다 바뀌었네. CC, 태수 군사. 사마인데 사마감 됐고, 이거 이름 다 바꿔줘야겠네. 뭐 어쨌든 사마이멀에서 나왔다고 하기엔 조금 바보 같은 짓인데, 이거 나 같으면 여기 때려 바꿨다. 여기 바로 때려 박지 이거. 아, 와, 마초야 일로와. 하여튼 잡혀봐 마초야. 넌 죽었어 진짜. 순상의 와이프고. 다섯 부대. 다섯 부대 이렇게 와. 그리고 이렇게 하고 3200?
立即着手吧。
아니 분전 써. 3000 자르고요. 2연.
遵命。交给我吧。
봐봐봐 그냥.
我知道了。
그냥 내부대로 간다. 내부 혼도, 아니 혼도가 좀 더 높네.
我知道了。
4000, 3000. 그냥 나가자. 분전 8, 2 없고. 그러면 나 3000, 3000 최대. 감기 터졌다. 뒤졌어 너네. 감기.